시편 백십구 편의 오늘 본문 말씀은 말씀 행함의 중요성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이십일 년에 있는 시인의 고백 백육십육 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의 구원을 바라며 주의 계명들을 행하였나이다. 시인이 하나님께 구원을 바란다는 것은 백육십육 절만 두고 문자 그대로 이해한다면 계명을 행하였으니 구원해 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가능합니다. 죄에 빠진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오직 믿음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이 오직 믿음과 함께 오직 은혜를 강조한 것입니다. 성경이 이 은혜를 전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상반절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믿음으로 구원받는데 그 믿음이 하나님의 은혜에 의한 것임을 증거합니다. 내가 스스로 예수님을 선택하고 믿은 것이 아닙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하반절에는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우리가 죄악된 세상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우리 각자의 믿음입니다. 믿음을 떠나서 어떠한 행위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있는 시인의 고백을 들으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라는 질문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에 대한 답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공관복음서에 부자 청년을 지칭하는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무슨 선한 일을 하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답하시기를 계명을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부자 청년은 예수님께 자신은 살인, 간음, 도둑질, 거짓 증언 하지 말라는 계명을 지켰고 부모를 공경하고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계명을 다 지켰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부자 청년에게 계명을 지키려면 온전히 지켜야 할 것과 이웃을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에 그 실제가 무엇인지를 알려주시는 차원에서 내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부자 청년은 재물이 많았으므로 예수님의 말씀을 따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근심하며 예수님을 떠나갔습니다. 만약에 계명을 하나도 어기지 않고 온전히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구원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계명을 행함으로 구원받기 어렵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인이 고백한 여호와여 내가 주의 구원을 바라며 주의 계명들을 행하였나이다를 무슨 의미로 이해해야 하겠습니까? 시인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시인이 말하는 구원이란 믿음으로 의인이 되고 영생을 얻는 차원의 구원을 뜻하지 않습니다. 시인이 말하는 구원의 일차적 의미는 현실의 어려움에서 건져달라는 구원, 회복의 구원입니다. 단순한 회복이 아니라 풍족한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시인이 여호와여 내가 주의 구원을 바라며 주의 계명들을 행하였나이다 라는 고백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언약을 생각하며 과거 믿음이 작았던 자신의 삶을 성찰하고 이전보다 말씀을 더 잘 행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이고, 말씀을 행하는 삶을 살았으니 이제 회복시켜 달라는 간구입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으시다면 시인처럼 하나님의 말씀 행함에 집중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았던 것들을 찾아보십시오. 꽤 많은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씩 하나씩 행하는 삶으로 바꿔보십시오. 그런 후 하나님께 시인처럼 기도해 보십시오. 여호와여 내가 주의 구원을 바라며 주의 계명들을 행하였나이다.
큰 힘을 느끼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에 소망이 솟아오르실 것입니다. 말씀의 행함 없이 하나님 저를 좀 살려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때와는 차원이 다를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의하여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았는데 지금까지 구원받은 사람으로 살아오면서 지키지 못했던 말씀을 행하는 사람이 되십시다.